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예, 중화리 두 번째 시간이네요. 예, 이 학기 두 번째 시간. 예, 소개전으로 예, 서른 번째고요. 예, 삼이와 삼이와 화가 중첩된 상황이에요. 그죠? 음, 삼이와 삼이와. 예, 지난 시간에 이제 괴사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예, 이는 이정, 형, 축비누, 축, 길을, 축, 길을, 흉, 예, 비누, 길. 그래서 이 리는 음, 무슨 의미라 그랬죠? 예, 붙을 리, 떠날 리자. 예. 그래서 이제 효사를 보시면 일 호, 이 호, 삼 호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붙은 거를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예, 사, 오, 육은 이제 떠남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불이라는 것은 항상 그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거잖아요. 예, 화재가 나는 것도 그렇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불이라는 건 한없이 끝없이 뜨거워질 수 없으니까, 예. 한때의 그 청소년기의 그런 열정처럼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형의 시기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육비누를 길하다. 암마를 기르면서, 예, 길하다. 예, 이게 오행으로 이제 설명을 드렸죠. 예, 예, 십기토라고 해서 이제 불이 항상 왕성할 때는, 예, 그 토로 흡수해야지만, 습토로 이제 흡수해야, 예, 길하는 걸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말 그대로 소, 우직한 소처럼 너무 급격하게, 음, 순응하고 따라야지 길하지, 예, 그 말 그대로 이게 폭발일 수도 있잖아요. 예, 불이 확, 화재가 확 일어나는 것처럼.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느 정도 사람들을 따르고, 예, 그리고, 음, 그런 걸, 그래서 이제 소를 의미를 했다. 그리고, 어, 화는, 어, 원형이정의로 보면, 예, 형이지만 뭐죠? 음, 그러니까 인의예지신으로 보면 사람한테는 인의예지, 예를, 예를 얘기하죠. 예, 인의예지로 보면 예, 음, 의미랍니다. 그래서 이제 초, 초구는 시작은, 예, 이차견 경지 무구라고 그랬는데, 예, 요 경지가 어떻게 보면 화, 예, 예를 의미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이제 신발, 신발이 이렇게 차견, 이렇게 어, 음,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상, 상태예요. 또는 이렇게 뒤집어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리고 신발, 여러 신발들이 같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음? 착자가 아니라 그런 의미거든요. 예.
그래서 그랬을 때, 예, 그거를 공경하니 허물이 없다예요. 그러니까 초구에는 이렇게 간깨인데 이렇게 보면, 예, 간깨로 자체적으로 이제 멈춰서서, 예, 공경을 하라. 그래야 허물이 없다. 그러니까 화산녀는 새로운 출발이에요. 그죠? 화산녀는 여행 가는 거를 얘기를 해요. 음, 예. 여행 떠나다. 근데 요거 이제 이렇게 보면 도전깨로 보면, 예, 뇌깨 출발, 그 원래는 초구니까 시작을 의미를 하잖아요. 예, 도전깨로 보면 뇌깨로 움직이는 건데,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화산녀로 출발하고 떠난 그 사람의 어떤 이런 그 신발이 이렇게 뒤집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공경하면 허물이 없다라고도 볼 수 있고, 비록 처, 처음에 이게 시작이 약간 삐그덕대고, 예, 그럴 수 있으나 그 지금 잘 안 꼬인 상태이지만, 예, 음, 공경한다는 의미라 여기서는 잘 경계하고 또 잘 살펴보면, 예, 음, 허물이 없다예요. 아직은 초기의 시작이니까 그런 의미가 이제 내포되어 있다. 음, 출발은, 예, 미약하나 쉽게 그냥 확 타, 타오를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게 암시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켜봐야 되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호는 이호가 동하면 화천대유예요. 그 사람들이 모임에 있어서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 모이, 모여서 신발이 막 어, 어떻게 보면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나 각각의 순서에 따라서 그거를 지켜나가면 되겠죠. 널브러져 있겠지만. 그래서 그거를 경지하라. 그러면 공경, 허물이 없다는 걸 얘기를 하고, 이호는 크게 길하다예요. 화천대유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말 그대로 황리부터 많은 사람들이 황리, 정오, 화천대유는 정오이잖아요. 정오의 그런 모임을 갖는 거죠. 사람들이 모인 게, 예, 크게 길하다. 음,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음, 그 다음에 말 그대로 이제 태양, 태양이 이제, 음, 노란색이잖아요. 음, 그 태양이 이렇게 붙어서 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밝혀주는 상이니까, 화천대유로 위에서 크게 밝혀주는 거니까 앞으로의 전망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크게 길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죠? 음. 음, 그러면은 여기 정오의 시간이면 요 사면은 이제 해가 기우는 시간이죠. 떠나는 거죠. 오히려 일측지리 해가 이제 떠나는 음? 기울 측자거든요. 기울어서, 예, 떠나는 거예요. 이자. 그런데 불고관이 가. 불고관. 이거는 질그릇, 질자도 되고, 여기는 그렇게 질그릇 둥그렇게 된 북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북을 치는 거죠. 북을 치지 않, 않고, 예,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연주 없이 그냥 노래만 부르는 거니까 어떻게 해요? 예, 그 대질, 즉 대질이 탄식한다예요. 대질은 질자는 얘가 이제 늙을 노자거든요. 늙을 노자가 이를 지자. 늙음에 이른 게 여기는 나이, 나이로 보면 팔십을 얘기를 해요, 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큰 어른이, 예, 탄식을 하는 것이니 흉하다. 이렇게 보면, 예, 네. 활의 서합계니까요. 서합에서 일의 진행, 서합은 일의 진행에서 장애가 있다, 난간이 있다, 이런 거거든요. 음. 그래서 난간이라는 게 지금 같이 노래만 부르고, 예, 그걸 연주가 없이 하는 거니까. 예, 그리고 그것도 이제 도종계로 보면 똑같이 이제 화산여로 해서 어떻게 해요? 음, 도종계로 보면 예, 산합이에요. 그죠? 이렇게 거꾸로. 뇌, 활의 서합이지만 도종계로 보면 산합이 말 그대로 해가 기우는 거예요. 산합이는. 그랬을 때 잠시에 대한 화려함 이런 거를 암시를 하기도 하고, 여기서는 이제 해가 이제 떠나가니, 여기서는요 크게 이제 정오의 시간이라서 태양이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건데, 여기는 오히려 태양이 이제 기울어져서 떠나가는 거니까, 그죠? 원길과 대비해서는, 예, 흉하다는 그, 흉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죠? 음. 그리고 요 뇌계는 말 그대로 이제 북을 치는 거잖아요. 뇌계로. 근데 그걸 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상으로 보면, 예, 그렇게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 구사는, 예, 도리, 아, 도리 기레 이, 여자네요. 예, 도려 기레여. 그 다음에 분여, 사여, 기여.
예, 사면 구사는 예, 도려, 기래여, 예, 분여, 사여, 기여. 그러니까 분여는 예, 불에 타는 거거든요. 예, 나무가, 나무가 이제 불에 타서 불타버리는 거고, 사여, 예, 죽는 것과 같고, 버리는 것과 같, 버릴 기자거든요. 예, 예, 버리는 것과 같이, 음? 죽는 것과 같이, 분여와 같이. 돌자는 예, 구멍혈의 개견자. 구멍 밑에 이제 개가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오는 모습이에요. 갑자기 예, 뭔가 일어나는 이런 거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도려, 갑자기 그것이 오는 것과 같이 불이라는 것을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예, 상으로 보면 불이라는 게, 예? 이 불이라는 게 그렇게 갑작스럽게 일어나, 일어나잖아요. 화재가 일어날 때, 응? 조그만 불이 갑자기 확 커져가지고 크게 예, 화재가 발생하는 것처럼 예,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마찬가지로 동하면 예, 사나비께예요. 그죠? 사나비는 해가 지기 전에 그 확 일어나는 노을진 상이라 그랬어요. 그죠? 음. 그렇게 봤을 때는 예, 갑자기 이렇게 확 <laughs> 꺼지기 전에 이렇게 불타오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서산으로 이제 지는 거니까 이렇게 죽고, 예, 이렇게 이제 버려지는, 음, 겉으로에 대한 포장 그런 거를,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를 지금 암시를 한다. 음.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해서 이제 떠나는 거죠. 여기서 일측지리에서 예, 화가 이제 떠나는, 음, 불이 떠나는 그런 걸 얘기를 해요. 그죠? 음, 아, 중간에 전화가 와가지고 <laughs> 방해를 하네요. 예, 어쨌든, 예, 구사여가, 예, 구멍에서, 예, 개견자, 갑자기 구멍에서 개가 튀어나와서 이렇게 갑자기 막 일어나는, 그래서 막 부딪혀 나가는 이런 거를 의미를 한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그 동화기에 오잖아요. 예? 그래서 예, 사나비께예요. 그죠? 음. 사나비의 시작은 여기 구삼에서부터 이제 사나비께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해가 일측지리, 음, 해가 기울어져서 이제 떠나가, 떠나가는 거죠. 그래서 흉하다고 얘기를 했고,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뇌깨로 바뀌었어요. 네 개가. 그죠? 그리고 여기도 예, 숫개, 그리고 여기는 화개, 분이, 그 다음에 사이, 예, 기, 버려지는 거는, 예, 간깨로 버려지는 걸 암이라고, 뇌깨로 버려지는 걸. 갑자기 이제 바뀐 게 요 이제 도려 기레. 갑자기 여기 뇌깨로 해서, 어, 뇌깨로 갑자기 돌연히, 예, 부딪혀서 오는 걸 얘기를 하죠. 음, 도려 기레, 예, 뇌깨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 불이 일어나고 이렇게 삼회깨로 이렇게 이렇게 보면 숙개잖아요. 예, 죽음을 암시를, 암시를 해요. 또 숙개는. 그래서 죽는 것 같고, 예, 뇌깨로 버려지는 걸 얘기를 해요. 음. 음, 그런 상을 통해서 이렇게 한자를 좀 이해하는 그런 측면도, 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 이렇게 연구해 보시면. 예. 그러면 이제 다른 괘 변할 때 이렇게 점을 쳐서, 어, 하-, 응용하고 파악할 때 단지 괘사뿐만이 아니라 그 현재 그 문점자랑 여러 가지 상담이라든가 진행할 때 이러한 상황들에 대한, 상황에 대한 부분을 이제 이해하고 설명하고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니까, 예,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육, 오를 보시면, 예, 출제, 타약, 척, 착약, 길. 계속 모르는 한자만 나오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제자는, 예, 눈물을 흘리는 거를 얘기를 해요. 눈물 또는 콧물을 흘리는 걸 얘기를 하고, 예, 탁자도, 예, 물이 흘러나오는 것, 예, 같을 약자고요. 그래서 출제, 물이 흐르는 것 같다, 눈물이 흐르는 것 같다. 타약, 응? 물이 흐르는 것처럼, 예, 눈물이 흐르는 것 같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여기서 착자는 여기서 설명했잖아요. 음, 탄식하는 거. 음. 그리고 탄식하고 한, 하지만 어떻게 해요? 그래도 길하다 해요. 이렇게 보면, 예. 삼묘가 변하면 천화동인, 음. 천화동인의 상이네요. 예. 예. 왜 길할까요? 저도 잘 이 길한다는 게, 음? 동인으로 해서, 예, 나와 똑같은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예. 예, 오육오 왕의 자리잖아요. 음, 그래서 나와 똑같은, 예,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나를 대신해 줄 수 있는 그런 게 나온다는 걸 암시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음. 그래서 길하다예요. 근데 그 나오기까지의 고통이 눈물을 흘리는 것 같고, 예, 물이 흐르는 듯이 눈물이 흐르는 것과 같고, 말 그대로, 예, 근심, 음? 그리고, 예, 그 탄식하는 것과 같지만, 음, 길하다. 대신에 동인, 함께 해줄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음, 길하다.
음, 상으로 보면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 이게 이제 원래 숙계에서 왔잖아요. 숙계 다음에 배합계가 이제 숙계니까 이 숙계 배합계에서 이제 어쨌든 여기 가장 그 효의 그 중을 이루고 있는 효니까 배우니까 이 수를 같이 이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 탁약. 그 다음에 상구로 보면 왕용 출정, 유가, 절수획, 비기추, 무구. 네, 이제 이 화계의 끝이에요. 그죠? 음, 불의 끝. 그래서 이제 임금이 용, 사용한다, 쓰이다, 출정, 나가는 거예요. 그죠? 출정하는 거는, 예. 어디 친, 치러 정벌하러 나가는 거죠. 음, 그럼에 있어서, 예, 유가, 경사가 있다. 또는, 예, 기쁠 일이 있다. 예, 그런 거죠. 절수회. 어, 왜 기쁘냐? 예, 절수획, 머리를, 머리를 잘라, 머리를 획득하는 거죠. 적장에, 적장의 머리를 획득하는 거죠. 정벌해서 가서. 그리고, 그러나, 어, 그, 어, 추. 여기는 적장의 머리가 아니라 적장의 그 무리, 따르는 무리겠죠, 여기는. 예, 따르는 무리, 귀신들인데, 음, 어쨌든 그 일종의 그, 그 무, 상대편, 예, 상대편의 그 장군은 잡고, 예, 그 무리들까지 다, 다 쓸어, <laughs> 뭐죠? 예, 다 그렇게 하, 잡는 건 아니지만, 예, 어쨌든, 음, 무구, 허물이 없다. 그래서 상효가 동하면, 예, 뇌화풍이에요. 음, 뇌화풍은 말 그대로 풍요롭다예요. 예, 뇌계, 음, 나무에 화, 나뭇잎에 이제 꽃이 떨어진 거예요. 꽃이 떨어졌기 때문에 열매들이 다 익은 상황이에요. 이제 꽃이 떨어지면서 열매가 맺히잖아요. 그래서 결실이 맺히는 상황이다. 그러나 이제 막 결실이 맺히기 시작하는 걸 또 얘기를 해요. 아직까지 그 열매가 꽃이 떨어졌으니까 열매가 맺히기는 시기를 얘기를 하는 거지 열매가 완전히 다 익은 건 아니다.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비기추가 그렇게 보면 이제 과실이 단단하게 거기까지는 안 가지만 어쨌든 일 차적인 결과는 없기 때문에, 어, 허물이 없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죠? 음.
그래서 이제 리는 음, 크게 보면 뭐죠? 붙다 또는 떨어지다. 예? 붙을 리, 떠날 리. 예. 그걸 다 함축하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지는 거, 붙음에 대한 것은 예, 공경함이 필요하고, 예? 화로에서 예의, 예절을 얘기를 했잖아요. 음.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어떤 시기로 보면 가장 정오의 시기, 가장 왕성할 때, 그죠? 그럴 때 서로 간에 붙는 거잖아요. 관계에 대한 형, 형성하는 거. 태양이 가장 하늘에 위에 떴을 때, 음? 천하동인은 그 정오의 시간이잖아요. 하늘 위에 태양이니까 정오의 시간. 음. 그럴 때 그런 모임에서는 가장 길하다. 그 다음에 이제 해가 점점 기우는 거, 예? 그죠? 기울면서 예, 북을 치지 않고 음, 노래만 부르고, 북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지 않는 거, 뭐 이렇게도 볼 수 있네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해가 그런 저물 시기는 에, 삶의 나이로 보면 이제 이정의 시기 있잖아요. 이정하지 못한 거는 이걸 이정을 못한 거잖아요. 예? 북을 치지 않고 이렇게 마무리를 제대로 못하는 거, 그죠? 음. 미, 근데 이제 해가 지는 시기는 인생의 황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노인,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흉하다. 그때는, 이때는 마무리 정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확계로 막 이렇게 열정적으로 이렇게 <laughs> 해야 될 나이가 아니란 얘기죠. 예. 음? 제대로 좀 뭐 보수적인 이런 나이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옛것을 지켜나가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그런 게 필요하다. 그리고 이런 산계로 갔으면 불이라는 것은 밑에서부터 아래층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는 갑자기 확 커지겠죠. 작은 불씨가 큰 불씨가 돼서 재난이 되시지. 응? 그래서 갑자기 일어난다 해요. 그죠? 갑자기 이렇게 온다. 이 불이 갑자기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분이 확 일어났다가 또 확 꺼지고, 예? 확 버려지고, 어, 이런 상황이다. 응? 그랬, 뭐, 그랬을 때 이제 오유는 왕의 자리니까, 예? 여기서는, 예, 그런, 이런 출제 타격, 척착약, 길. 어쨌든, 음, 그런 슬퍼할 수도 있지만, 이 하나의 또 열매를 맺혀, 그러니까 불이라는 거는 학문, 음, 예술, 뭐 이런 쪽 관련된 부분도 있고, 예, 백성들을 교화시키는, 예, 화로 보면, 그죠? 그리고 전쟁에 대한 거를, 그런 거, 전쟁에 대한 이런 것도 있고, 교화에 대한 부분도 있고, 그런 거를 암시를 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슬프지만, 예, 그런 부분에서 조금, 음, 눈물이 흐르고 끌리고, 그렇지만 그 결과는 뇌아픔으로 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음, 길하고, 예, 허물이 없다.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예, 이런 식의 흐름이다. 음, 중화리는 괘사나 효사로 보면.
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저는 이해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일단 상경에 이제 마지막까지 해서 상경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예, 하경 건곤감리로 끝나고, 예, 건곤감리의 이제 하경의 시작을 이제 택산함, 택산함 내화풍으로 해서, 택산함은 음, 소년 소녀의 사랑이에요. 함께하다, 느끼다, 예, 인사의 시작을 얘기를 하고요. 음, 그리고서 내화풍은 이제 소년 소녀의 사랑이 내화풍, 아, 내화풍이 된다. 내풍향이죠. 예, 내풍향으로 해서 이제 부부의 도리, 항상됨, 음, 항상됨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인사일은 음, 내풍향으로 항상됨은 종중유시로 해서 늘 그런 변화에 대해서 음, 계속 끊임없이 지켜나가라는 거거든요. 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상경 마무리하고요. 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어느덧 이렇게 <laughs> 시간이 왔는지 모르겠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